타이타닉부터 아바타까지 전 세계를 사로잡은 감독 제임스 카메론의 연출 핵심을 정리합니다. 첫째, 기술은 감동을 위한 도구. 터미네이터 2의 액체 금속 로봇, 아바타의 퍼포먼스 캡처 기술 등 최첨단 기술도 오직 이야기와 감동을 위해 사용합니다. 기술은 마법처럼 보여야 한다. 이것이 그의 신념입니다. 둘째, 캐릭터에 집중하라. 타이타닉의 상영 시간 중 절반 가까이는 캐릭터의 감정과 관계에 할애합니다. 관객이 인물에 공감해야 재난 장면조차 깊은 슬픔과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셋째, 현장의 창의성. 에일리언 촬영 때는 거울로 세트를 확장하고 어비스에서는 카메라 흔들기로 수중 현장감을 표현했습니다. 마지막, 배우를 이끄는 법. 사전 리허설로 동선을 준비하지만 촬영 현장에선 즉흥 연기를 존중하며 세트에선 몰입을 돕기 위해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명합니다. 기술의 한계를 넘어서면서도 항상 인간의 보편적 감동을 놓치지 않는 것. 제임스 카메론의 연출 철학. 영화 제작을 꿈꾼다면 꼭 기억하세요.